안녕하세요, 삐까번쩍입니다. 저 호치민 투어버스가 지나가네요. 저거 타고 한 바퀴 도면 재밌는데, 여기가 그 1군의 보행자 거리란 곳인데, 여기가 평일날 저녁에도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주말 저녁 되면 엄청납니다. 여기에 사람들이 다 멋있고 이쁘게 해가지고 사진도 많이 찍으러 나오고 또 가족들끼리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게 보면 저기서 공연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해요. 공연할 때는 여기가 거의 마비가 돼버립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은 그 여객선을 타는 데 곳이 나오거든요. 그 붕따오 갈 때 타는 배 타는 곳이 저기 나옵니다. 아, 우리 그 여자친구가 저기 나와 있지. 아, 한 10일 동안 푸미흥에 있다 보니까 깝깝해가지고 간만에 1군에 나왔는데, 저기로 가면 예전에 코이티비에 나왔던 그 바나나 튀김 하는 거, 거기가 저기가 있거든요. 나중에 거기도 한번 가봐야겠네요. 그래도 간만에 한 몇 년 만에 나온 것 같은데, 간만에 나오니까 오, 좋네요. 많이 변했고, 그래도 이런 또 시내에 나오니까 아유, 또 내가 한국 사람이다 라는 게 또 느껴지네요. 저 건물에 가면 1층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때 돈을 줘야 돼요. 2,000동인가 아마 그럴 건데, 아, 그런데 엘리베이터 타려면 겁납니다. 여 옆에 보면 이렇게 좀 유명한 데는 항상 있는 커피숍 스타벅스가 있고, 예. 그러니까 더 커피 저런 데서 그 커피도 한잔하고, 또 여기 있으면 멋진 사람들이 많아요. 멋진 남자도 많이 나오고 여자들도 이쁘게 해서 많이 나오고. 여기가 스타벅스. 그 스타벅스 옆에 보면 사이공 가든이라고 식당이 있는데, 여기도 그 2층에 올라와서 먹으면 이게 전망도 좋고 제법 유명하거든요. 맛있겠네. 조금만 더 이렇게 걸어오면 여기가 스테이크 집인데 아미고네, 아미고. 여기가 나름 유명하더라고요. 몇 번 한번 와봤는데 맛있어요. 이게 저거. 이게 보면은 고기를 좀 좋은 거 단품으로 시키면 그람당 파는데 100g 뭐 이렇게 하면은 비싸고요. 이게 세트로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고기가 여기 있네. 38만 8천 동. 근데 이거는 고기가 우리가 아는 그런 두꺼운 스테이크가 아니고 약간 얇아요. 대신에 뭐 스프나 이런 거하고 빵하고 먹으면 맛있어요. 여기에 주말 되면은 사람들 엄청 나옵니다. 그 저 앞에 저게 뭐 세트 같은 거 있잖아요. 저기서 공연 같은 걸 자주 하는데, 저기서 뭐 공연했다가는 이 도로가 이 전체가 마비가 돼버려요. 엄청나게 옵니다, 사람들. 이런 커피숍도 있고, 여기 파파스 치킨이 중국 사람하고 베트남 사람하고 합작을 해서 만든 건데 푸미흥도 있거든요. 이게 로컬 치킨집 치고는 굉장히 유명해요. 예전에는 맛있었는데, 오, 여기가 아이스크림 집이었는데 망해버렸네.
이 아이스크림이 굉장히 맛있었는데, 이 옆에 여기가 풍농 커피라고 베트남 커피인데 이게 스타벅스도 못 이겨. 제일 유명한 커피죠, 이게 풍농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베트남 피자를 만드는 곳이지. 이 아주머니가 제일 낫고. Hello. 이게 베트남 피자인데 달라스도 있고 그런데 조명이 어두워가 잘 보일라나? <laughs> 여기 잘 구워야지, 잘 못 구우면 그 라이스 페이퍼가 쪼그라들어요, 타고. 그것도 굉장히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아무나 못해요. 이 라이스 페이퍼에 이렇게 뭐 여러 가지를 넣어 가지고 주는데, 문제는 이게 마가린을 많이 넣는데 이게 느끼해요. 그래서 칠리 소스를 많이 넣어야 이게 좀 맛있어요. 칠리 소스 이렇게 보면 이쁜 아가씨들도 이런 데서 앉아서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옆에 주스 가게에서 주스 시켜가지고 먹어도 되고요. 이거 먹을 때는 항상 칠리 소스를 많이 넣어달라 해야 돼요. 자, 내끼 다 돼갑니다. 이제 아따, 아줌마가 너무 태워버렸네. 야, 이것도 한 5년 만에 먹어보네. 이런 데 오면은 재밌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그래도 이렇게 맛있게 먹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수다도 떨고. 이제 내 깐에
Mayonnaise. Mayonnaise.
칠리 이런 식으로 메추리알 비슷한 계란도 넣어주고, 이거는 많이 넣지, 많이 넣으면 느끼해서 못 먹어요. 이렇게 칠리 소스를 무조건 많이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잘못 구우면 밑에 라이스 페이퍼 저기 막 쪼그라들고 타버려요. 그러면 맛이 없거든요. 막 이렇게 막 부어버려요, 마요네즈를. 그래도 왔으니까 뭐 2만 동이거든요. 한 1,000원 하니까 <laughs> 그냥 뭐 한번 먹어보는 거죠 뭐. <laughs> 예전처럼 2만 동이자고 2만 동 주니까 올랐네요. 25,000동이네. 25,000동. 베트남이 늦어도 물가 오른 거는 정말 빠릅니다. 막 간만에 맛있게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저기도 지금 뭐 설치를 한 것 같으니까 뭔가 조만간에 공사를 뭐 한번 하긴 하겠는데, 공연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가 봐요. 여기 공연 리허설을 한 며칠 전부터 할 때 리허설 보러 오는 것도 재밌어요. 가끔 가다가 저기서 보면 그 베트남 아이돌이 저기서 막 이불로 이제 실습한다고 가서 춤추고 하거든요. <laughs> 그런 것도 재밌어요. 이렇게 이쁜 아가씨들도 앉아서 맛있게 먹고 있네요. 여기에 보통 주말 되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에 쫙 앉아가지고 저 베트남 피자 먹고 옆에서 주스 가게도 먹고. 아, 요거 일본 식당도 생겼네. 아, 근데 일본 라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땡기더라고.
맛있겠네. 에이. 아따 맛있게 먹네. 여기는 베트남 가정식 파는 데인가 보네. 오, 인테리어가 끝내주게는. 진짜. 치즈 들어간 게 54,000동. 맛은 있어 보이는데, 아, 그래도 54,000동이면 여기 시내라서 그런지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이네. 그래도 뭔가 좀 퀄리티가 좋겠죠. 뭐 치즈 양이 많다든가. 아이고, 맛있겠다. 좋네. 저 베트남 스테이크 저것도 맛있는데. <laughs> 그리고 여기 커피숍 여기가 제법 유명한데 이게 멋진 사람들이 많이 와요. 커피 가격은 비싼 편인데 그래도 항상 가득 차 있어요. 사람들 때까지 틀리잖아요, 근데 있는 사람들은. 아, 그런데 나는 이런 데보다는 그냥 로컬 커피숍이 최고라. 그러니까 낚싯대 의자에 앉아가지고 낚시 의자에 그게 최고입니다요. 저쪽이 절로 가면 아까 그 공원 처음에 왔던 그 졸이 나오는데, 여기도 예전에는 그냥 좀 허름한 커피숍이었는데 또 건물을 또 새로 지었네요. 저게 젊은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요. 그 여기는 이제 한국 떡볶이 같은 거 그런 걸 이렇게 파는데, 야, 가격대도 진짜 <laughs> 맛있겠네. 많이 팔아요. 전 데서 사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냥 길에 앉아가 먹으면 또 재밌어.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저기가 그 뭐고 코이TV에 나왔던 그 바나나 튀김 거기가 나와요. 바나나 튀김이나 좀 사가지고 숙소에 있는 일하는 사람들한테 좀 나눠줘야겠네. 여기까지 왔으니. 그래도 오늘은 여기 푼농 커피는 그 모진 코로나 또 견디고 절대 안 망해요. 여기는 시장이네요. 그러니까 여기거든. 여기가 코이TV에 나왔던 유명한 데죠. 진짜?
Hello, banana.
Hello? 바나나.
Banana.
오케이. 가격도 다양하게 있네. 이게 바나나고 여기에다가 연유 같은 거 넣어가 먹는데 이것도 맛있어요. 가격은 뭐 2만동, 2만동이면 1,000원이네. 이런 것도. 바나나는 12,500동, 한 800원 아니나 700원 정도 하겠네. 이거나 좀 사가지고 가야겠습니다요. Hello, 바나나.
5.
Năm.
Ok.
Cái này. 이거
Ok.
cái này. 아, 드링크네. 좀 까이나? 남?
Năm.
한국 사람들이 볼 때야 뭐 사다고 사지만은 베트남 사람들은 이게 비싸거든요. 그래도 오늘 요거 사가지고 직원들이랑 나눠줘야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6만 동이면 한 8,000원 정도 치는데 <laughs> 아유, 8,000원 가지고 오늘 또 막 생생 이빠이 하면 되겠는데. 여기도 군데군데 보면 일본 식당이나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재밌는 동네입니다, 여기가. 원래는 젊은 사람들이 오토바이 타고 이 시간 되면 엄청 나오는데 오늘은 평일이라서 그런가 봐. 보통 금요일, 주말 이럴 때는 엄청나요. 야, 이게는 게 요리집이네. 베트남에 게가 비싼데, 오, 그래도 가격대 보니까 생각보다 싸네요. 야, 이 정도 가격이면 다음에 와서 한번 먹어볼 만한데. 새우도 크고, 오, 이것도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던, 다음에 올 땐 이걸 한번 먹어봐야겠네. 좀 색다른 것도 있고. 그래, 너는 다음에 내가 한번 먹어주마. 여기가 보면 이게 젊은 사람들이 여기 많이 앉아서 먹는데 맛있어 보이네. 아유, 이거 일단 간만에 한 바퀴 도니까 재밌네요. 예전에 생각도 나고. 전에는 이게 주말마다 이게 놀러 왔었는데 그래도 오래간만에 오니까 좋네요. 저게 보면 지금 오토바이들 쫙 세워놓고 베트남 사람들도 여기서 사람들 구경하고 있네. <laughs> 나도 한때는 저랬는데. 스타벅스를 가느냐 더 커피를 가느냐, 아, 딱 갈등 생기네. 여기는 자리가 시내 쪽이라서 가격도 비싸요. 그래도 뭐 커피 뭐 내가 매니아도 아니고 뭐 커피 먹어도 맛도 모르는데 그냥 더 커피나 가야겠네. 야, 아메리카노가 8만 동. 푸미흥의 거의 두 배네요, 두 배. 여기가 아마 저 빵하고 커피를 시키면, 콤보로 시키면 좀 할인이 되는 아마 그런 걸 거예요. 그러면.